그들의 왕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할지어다. 춤추며 그의 이름을 찬양하며 소고와 수금으로 그를 찬양할지어다. 여호와께서는 자기 백성을 기뻐하시며 겸손한 자를 구원으로 아름답게 하심이로다. 성도들은 영광 중에 즐거워하며 그들의 침상에서 기쁨으로 노래할지어다. 그들의 입에는 하나님에 대한 찬양이 있고 그들의 손에는 두 날 가진 칼날이 있도다. 이것으로 뭇나라에 보수하며 민족들을 벌하며 그들의 왕들은 사슬로 그들의 귀인은 철고랑으로 결박하고 기록한 판결대로 그들에게 시행할지로다. 이런 영광은 그의 모든 성도에게 있도다. 할렐루야. 여러분들 인생을 사시면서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그렇게 살고 계십니까? 우리가 힘든 인생 또 좀 어려운 그러한 삶의 시간들을 보낼 때에 좀 생각해 보아야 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영광이다라는 사실입니다. 내가 힘들 때 힘을 낼 수 있는 것, 또 내가 고난 중에 기뻐할 수 있는 것, 또 슬픔이 기쁨으로 변할 수 있는 그 이유는 단 한 가지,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볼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영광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광을 나타내 주시고 또 우리로 하여금 그 영광이 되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아, 그렇다면 하나님이 나타내시는 영광이 무엇입니까? 오늘 시편 저자는요, 그 하나님의 영광에 대해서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시편 백사십구 편의 저자가 아, 그러한 인생을 살아갈 때 그의 시작과 마지막은 할렐루야로 시작해서 할렐루야로 마치는 그러한 오늘의 이야기처럼 전개되었습니다. 오늘 말씀 일 절 말씀에 할렐루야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성도의 모임 가운데서 찬양할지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라고 시작되어지는 이 시편의 저자의 그 노래는 하나님이 어떠한 대상인지를 너무나도 잘 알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의 고백은 할렐루야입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그의 삶을 다 들어드리며 내가 내 삶을 통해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라는 그 고백을 드리며 나아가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의 마침의 구절 말씀에도 마무리는 할렐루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모든 인생을 다해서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할렐루야라고 하는 것, 이것은 단지 시편 백사십구 편의 저자의 그런 노래가 아니라 오늘 이 자리에 나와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우리들의 인생의 노래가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로 시작해서 할렐루야로 마칠 수 있는 그러한 은혜의 찬양들, 그러한 인생들, 그러한 인생들이 되기를 소원해 봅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 사람은 찬양을 합니까? 이 시편 저자가 찬양할 때 그 모습이 한 세 가지 정도 있는데요. 첫 번째 모습은 어떠한 모습입니까? 모임 중에 찬양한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새 노래로 찬양합니다. 새 노래로 모임 중에 찬양하는데 새 노래로 찬양한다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이 시편 백사십구 편의 배경 가운데는 그들이 바벨론의 포로기를 지나온 그러한 시간들에 대한 기억이 있습니다. 그들이 받았던 고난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포로기의 생활을 할 때 그들이 바라봤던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예전의 생활로 돌아갈 수 있다면이라는 희망을 붙잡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그 희망을 기다렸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희망을 노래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표현이 바로 그들 안에 나타나는데 새 시대에 대한 그런 기쁨과 갈, 갈급함, 그 희망을 붙잡고 드리는 노래가 바로 이 배경 가운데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렀던 새 노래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불렀던 새 노래는 바로 희망의 노래입니다. 나의 삶이 암울하고 나의 삶이 어려울 때 우리도 부를 수 있는 노래가 그것이 바로 새 노래입니다. 그리고 그 새 노래는 바로 희망을 향한 한 걸음 한 걸음의 그러한 걸음이 될 수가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의 그 할렐루야로 드려지는 그 기쁨의 찬양과 그 모습은 바로 새 노래로 드려졌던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모습은 바로 즐겁게 찬양하다라는 그런 것인데요. 바로 이 절 말씀. 이스라엘은 자기를 지으신 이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시온의 주민은 그들의 왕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즐거워하며 찬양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그들의 창조주이심을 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그들의 왕이 되신다라는 사실을 알기 때문에 즐거워할 수 있습니다. 본인이 싫어하고 본인의 마음에 들지 않으면 즐거워할 수 있을까요? 그렇게 할 수 없지요. 그런데 하나님이 창조주 되신다라는 것을 인정하고 그분이 왕이 되는데 꼭 내가 뽑은 왕처럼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것 때문에 그가 바로 즐겁게 그 모든 것들을 받아들일 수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시편 저자가 찬양하는 두 번째 모습, 즐겁게 찬양하는 것입니다.
우리들도 세상에서 즐겁게 하나님을 찬양하기를 소망합니다. 즐겁게 찬양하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하나님이 나를 창조하셨다, 그리고 하나님이 나의 왕이 되신다라는 그 사실들을 우리 스스로가 인정하고 받아들여야 할 줄 믿습니다. 세 번째 찬양의 모습은 춤추며 그의 이름을 찬양하며 삼 절인데요. 소고와 수금으로 그를 찬양할지어다. 어떠한 모습입니까? 바로 열정적으로 하나님 앞에 찬양하며 나가는 모습입니다. 비파와 수금으로 소고를 들고 찬양하는 그 모습을 한번 그려보십시오. 굉장히 가득한 큰 기쁨이 그에게 있고 그러한 모습으로 그가 수금으로 그렇게 노래합니다. 굉장히 뜨거운 열정이 느껴지는 그러한 구절입니다. 그가 갖고선 밖으로 나가서 뛰쳐서 하나님께 찬양하는 그 모습을 상상해보면 굉장한 큰 열정이 느껴집니다. 하나님을 찬양할 때는 이러한 열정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할 때 기진맥진해서 주님을 찬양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형식적으로 내가 불러야 하니까 뭔가 노래를 하고 찬양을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속에서 샘솟는 그 용솟음치는 그 기쁨으로 그 열정을 다해서 그렇게 하나님을 전심으로 찬양해야 된다라는 사실에 대해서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시편 저자가 할렐루야로 찬양하는 그의 모습은요, 새 노래로 찬양하는 그 모습, 즐거웁게 찬양하는 모습, 열정으로 찬양하는 이 모습의 찬양이었습니다. 이 모습의 찬양은 어떠한 것들을 때문에 이렇게 찬양할 수 있다고요? 제가 앞서 설명드린 대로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볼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오늘 시편 저자 백사십구 편의 저자가 그 하나님의 영광에 대해서 이제 묘사하는데 어떻게 묘사합니까? 육 절 말씀에 그들의 입에는 하나님에 대한 찬양이 있고 그들의 손에는 두 날 가진 칼날이 있도다. 이것으로 칠 절에 이것으로 문나라에 보수하며 민족들을 벌하며 팔 절에 그들의 왕들은 사슬로 그들의 귀인은 철고랑으로 결박하고 승리를 주신 하나님에 대한 영광을 바라봅니다. 어, 자신들의 생활, 암, 암울한 그러한 현실, 포로기의 생활을 했던 그러한 현실 속에서도 그들에게 승리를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모든 상황, 상황을 전복시킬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들의 왕, 자기들을 적대시하고 붙잡고 있는 자들의 왕들이 사슬로, 그들의 귀인들이 철고랑으로 결박되어지고 포로가 되는 그러한 모습들, 이것은 승전국이 패전국에게 행하는 그러한 형식의 모습들 아닙니까? 그러한 상황들이 벌어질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에 대해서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입에는 하나님에 대한 찬양이 있고 그들의 손에는 두 날 가진 칼날이 있다라고 합니다.
원래 일반적으로 한 칼날에 대해서 이야기하지만 오늘 시편 저자는 두 칼날, 더욱더 강력한 군사력, 어떤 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그렇게 강해질 것이라는 것입니다. 자신들의 모습이 비록 지금은 연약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시기에, 하나님이 그 영광을 그들을 통해서 나타내시기에 이 모든 것들이 가능할 것이다라는 그 영광의 모습을 오늘 시편 저자는 바라보았기 때문에 그가 자신의 삶을 드리며 하나님 앞에 새 노래로 즐거움게 또 열정적으로 할렐루야라고 찬양하며 살아갈 수 있는 인생이 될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구절 말씀에 그렇게 나와 있습니까? 기록한 판결대로 그들에게 시행할지로다. 이런 영광은 그의 모든 성도에게 있도다. 할렐루야. 뭐라고요? 이러한 영광, 바로 승리를 주신 하나님의 영광이 하나님의 백성된 그를 따르는 모든 성도들에게 존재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세상 가운데 살면서 좌절하고 넘어질 때가 있습니다. 왜일까요? 저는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가 바라보지 못하기 때문이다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볼 수만 있다면 내게 닥친 암울한 현실, 내 문제, 내 가정의 문제, 내 자녀의 문제, 그 모든 것들이 다 기쁨과 감사와 평안으로 바뀔 수 있는데 내 마음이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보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헤매고 넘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성경에 나와 있는 사람 중에 사도 바울을 한번 기억해 보십시오. 사도 바울이 어떠한 모습으로 이야기합니까? 사도 바울은 자신의 삶을 들여 하나님의 복음을 향해 살았던 인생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빌립보에 가게 되었을 때 감옥에 갇히게 되는 그러한 어려움을 겪게 되지 않습니까? 옥중에 갇혀서도 그의 입술에서는 감사와 찬양이 흘러나왔습니다. 왜 그가 처한 그 절박한 현실 가운데, 앞으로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 암담한 현실 가운데 그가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었을까요? 그가 바로 이 하나님의 영광을 알았기 때문에, 바로 이 영광을 알았기 때문에 그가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가 그렇게 찬송할 때 그 상황 속에서 어떠한 일들이 일어났나요? 옥의 문이 열리는 그러한 기적들도 일어났지요. 이러한 경험을 한 사도 바울이 바로 빌립보, 아, 에베소에 있는 교회에 바로 그들이 그가 편지를 쓸 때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격려합니다. 에베소서 삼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를 위한 나의 여러 환난에 대하여 낙심하지 말라. 이는 너희의 영광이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볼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은요, 바로 이것이 나에게도 영광이 된다라는 그 사실을 인지하고 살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그 원리를 알았기 때문에 그가 받았던 인생의 수많은 고난들을 딛고 일어서서 죽는 순간까지 하나님의 복음을 온 세상에 전할 수 있는 그러한 인생으로 살 수 있었다라는 사실. 저는 바로 이러한 인생이 저와 여러분, 우리 사랑하는 오렌지 가나안 장로교회의 인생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그 영광을 바라볼 때에 우리가 드리는 찬양은 진정으로 하나님께 상달되는 찬양이 될 수 있습니다. 찬양의 시작부터 마치는 시간까지 우리의 인생의 모든 시간을 통틀어 우리는 하나님을 즐겁게 새 노래로 열정적으로 찬양하며 살 수 있습니다. 그러한 인생을 사시는 저와 여러분, 우리들의 인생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놓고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이 귀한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그 영광을 바라봅니다. 하나님께서 승리케 하시는 그 영광을 바라보며 하나님, 내 인생 죽는 그날까지 겸손하게 하나님만 찬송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시고 제가 마침 기도한 후에 각자 기도하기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